치역이 공역 안에 있다는. <laughs> 야, 왜 네가 웃어? 내가 웃을 상황이야 지금. 그지? 치역이 공역에 포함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당연한 말이죠, 당연한 말. 그러니까 그냥 일단 1대1을 만족하면 뭐라고? 1대1 함수입니다. 일단 1대1만 만족하면 걔는 뭐라고? 1대1 함수야. 근데 얘가 포함되다 못해.
같은 거.
그렇지. 완전 같아지면. 완전 같아지면 우리는 그걸 뭐라고 부르는 거야? 대응이라고 부르는 거야. 즉, 뭐가 안 남았다? 공역이 안 남았어. 야, 지금 이거 봐요. 공역 남았어, 안 남았어?
남았어요.
남았어. 이러면 뭐라고? 함수라고. 근데 이렇게 쭉 보니까 얘가 1, 2, 3, 얘가 A, B, C야. 그래서 이렇게 쭉 찍고 나니까 어? 남았어, 안 남았어?
안 남았어요.
여기가 아무것도 안 남았어. 안 찍힌 애가 없단 말이야. 이러면 뭐라고? 대응이라고. 알겠어요?
네.
집합을
대응 보고 함수라 해도 되죠.
그렇지. 근데 대응도 되고 함수도 되고. 자, 이제 그 얘기 하겠습니다. 지금 집합을 본인이 다 이해를 하셨으면은 그런 얘기가 이해가 될 거야. A가 A에 포함된다.
응.
그죠? 근데 이게 무슨 얘기야? A가 A에 포함된다는 얘기는 이 기호는 뭘 가지고 있는 거야? 등호의 기호를 가지고 있는 거야. 그지? 가지고 있잖아. 여기 등호 이렇게. 그죠? 가지고 있잖아.
에? <laughs>
미안해. 막 우기고 있습니다, 지금. 그죠? 자, 요 부분집합 기호는 등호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 그럼 생각해보면 여기에 등호가 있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럼 이 등호를 가진 놈은 함수야, 대응이야? 둘 다 되는 겁니다. 근데 함수도 되고 대응도 돼. 그럼 굳이 함수라고 얘기할 필요 있나? 그냥 대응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포함 관계로 얘기를 해보자면 여러분이 세상에 있는 1대1 함수를 어느 보따리 안에 다 모았어. 이렇게 모았습니다. 이 안에 세상에 있는 1대1 함수 다 모았어. 그럼 이 중에 일부분이 뭐가 되는 거야?
네.
네.
1대1 대응이 되는 거지. 이해됐습니까?
이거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뭐요? 그냥 안 돼요?
대응, 이거.
<laughs> 됩니다. 그죠? 명제로 따지면 이런 거죠. 1대1 대응은 1대1 함수이다. 참 거짓?
3.
참. 가정의 결론에 포함됐으니까. 1대1 함수면 1대1 대응이다. 참 거짓?
어디?
그지.
거짓. 가정의 결론에 포함이 안 됐으니까. 그지? 지금 집합부터 명제까지 복습을 한번 하고 가고 있죠? 완벽한 강의 아니냐 이런 거? 미안합니다. 자, 여러분은 뭐만 할 줄 알면 돼? 1대1 대응과 1대1 함수를 뭐 할 줄 알면 돼? 구분만 할 줄 알면 돼. 알겠어요? 어려운 얘기야? 아니죠? 그 다음 두 개가 더 남았는데 별거 없어 이제 이거는.
좀 추워요. 네?
춥다고. <laughs>
쌤, 뭐야, 한 개, 두 개 남았다며요.
어떻게 해주지? 아, 추우면 문 열면 되지.
네?
어? 자, <laughs> 승관아, 히터 좀 켜봐. 춥대잖아. 레이디 퍼스트 모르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두 번째 뭐 있어? 항등함수.
왜? 나는 없어도 돼. 넌 있어야 돼?
아니,
어? 그럼 항등함수 뭐야? 얘기해봐.
아, 모르죠.
뭐야? 없어도 된다며? <laughs> 아니 방금 없어도 된다면서 항등함수가 뭔지 몰라. 항등함수 뭐야?
항상 같은 거.
항상 같은 거. 항등만 나오면 항상 같은 거래. 틀린 말은 아닌가?
정의역과 공역이 같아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항등함수 뭐야? 책 보지 마! <laughs> 항등함수 뭐야?
정의역, 공역 같은 거.
책이 그따위로 나와 있냐? <laughs> 책이 이렇게 나와 있어? 아.
같고 그 다음 뒤에도 설명이 있어.
그래, 그 설명이 더 중요한 건데 왜 자꾸 정의역과 공역이 갖고만 웃기고 있는 거야? 그죠? 야, 정의역이 제일 중요한 건 뭐야? 제일 중요한 거. 자, 항등함수의 제일 중요한 건 fx는 x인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 이거 뭐야? 쉽게 생각해봐. 내가 어떤 함수에다가 x를 넣었어. 근데 나온 게 뭐야?
X.
X. 아! 들어간 결과물이랑 나온 결과물이 똑같으면 항등함수야. 자, 내가 지금 뭐라고 그랬어? 들어간 거랑 나온 게 똑같으면 된다. 제일 쉬운 게 뭐야? 제일 쉬운 거 뭐야? y는 x. x에 1 넣으면 y 얼마야? 1이잖아. x에 2 넣으면 y는 2 나오죠? 그럼 이거 말고 항등함수 있어?
네,
뭐?
맞나요?
많아요. <laughs> 자, 들어간 거랑 나온 거랑 똑같은 함수는 실수 전체에서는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근데 뭐라고 했어? 정의역은 항상 실수 전체이진 않아. 그지? 정의역을 제한하면 안 그렇게 생겼는데 항등함수를 만들 수 있어요. 오케이? 자, 내가 정의역 x를 아까 는 얘입니다. 이렇게 줄 겁니다. 그리고 f를 x에서 x로 가는 함수로 줄 거예요. 그죠? 그럼 정의역이랑 공역이 둘 다 이거인 상태죠? 근데 여기다가 내가 fx를 어떻게 줄 거냐면은 x세제곱 이렇게 줄 겁니다. 그럼 f의 마이너스 1 얼마? 마이너스 1. F의 0 얼마?
0.
0. F의 1 얼마? 1. 어? 마이너스 1 넣었더니 마이너스 1 나왔어. 0 넣었더니 0 나왔어. 1 넣었더니 1 나왔어. 뭐야? 이 규칙 아니야? 그죠? 그럼 얘는 무슨 함수라고?
항등함.
항등함수야. 뭐 때문에 항등이 된 거니? 정의역의 제한 때문에 항등이 된 거죠? 내가 여기다가 3만 넣어놨어도 얘는 항등함수 안 돼. 왜? 3 넣으면 3이 안 나오거든. 27이 나오잖아. 그지? 자, 항등함수의 제일 중요한 규칙은 들어간 게 다시 나오는 겁니다. 막 정의역, 공역 물론 같아야 돼. 왜냐면 들어간 놈이 나오려면 정의역이랑 공역이 똑같아야 돼. 그래야지 들어간 놈이 다시 나오지. 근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가장 중요한 그 규칙은 뭐라고? 들어간 놈이랑 나온 놈이 똑같아야죠. 그죠? 인풋, 인풋, 아웃풋 똑같으면 되는 겁니다. 좀 유식하지 않았나? 미안합니다.
이해됐어요? 항등함수 이해 안 되시는 분? 없어요? 없어요? 다 됐어요? 세 번째, 상수함수. 상수함수. <clears throat> 왜? 왜? 뭔지 알아? 박승진이 영어학원에서 가져왔대.
왜요?
이거 선물로 받았대. 이거 1200개래.
1200개 중에 저희 5명에게 하나씩
응, 없어. <laughs> 상수함수 뭐예요? 상수함수. 야, 내 상수 뭐야, 상수?
맞추면 하나?
어?
맞추면 저거.
뭐, 맞추면 딱 껌한데?
아니.
상수 뭐예요, 상수?
3,
참, 너희들은 모든 걸 책에서 찾으려고 하는구나. 여러분이 알고 있는 상수 뭐야?
문자를 안 하고
문자.
아, 없는
문자가 없는 거. 거의 비슷한 거. 옛날에는 숫자로만 이루어진 항을 상수항이라고 그랬죠. 그죠? 근데 진정한 의미의 상수는 뭐야? 미지수를 포함하지 않은 거. 그죠? 만약에 x에 관한 식이면 x 빼고 나머지는 다 상수죠. y도 상수, z도 상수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미지수를 포함하지 않은 모든 식을 상수라고 하거든. 자, 여기서의 상수 함수는 뭐냐면은 fx는 c입니다. 이때 c는 상수라고 하는데 무슨 얘기냐면요. x에다가 아무리 뭘 집어넣어도 결과물이 바뀌질 않아. 이런 거야. Fx는 4. X에 1 넣었어. 얼마라고? 4. F에 2 넣었어. 얼마라고? 4. F에 2분의 1 넣었어. 얼마라고? 4. 아, X에다 뭘 집어넣어도 결과물이 바뀌질 않아. 뭐? 4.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고? 상수함수라고 한다고. 여기가 꼭 4가 아니어도 됩니다. 일정한 값을 가질 수만 있으면 우리는 그걸 상수함수라고 부릅니다. 이걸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런 그림이 나와요. 여기에 1, 2, 3, 4가 있고요. 여기에 1, 2, 3, 4, 5가 있어요. 그지? 근데 다 얼마 찍어야 된다고? 다 4 찍어야 된다고. 다 4 찍어. 그죠? 즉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가 다 하나의 원소를 선택하면 우리는 이걸 뭐라고 부른다고? 상수함수라고 부른다고. 그지? 자, 함수의 표현으로 하면 이렇게 그려져. 그래프로 그리면 어떻게 그려져?
2,
일자.
그치? 쭉인데 어디로 일자야?
X를 평행한.
세로로.
X랑 평행하게? 그렇지. 요렇게. 왜? 이게 fx는 4라는 얘기가 y는 4 이런 얘기거든. 그치? 그럼 y는 4를 지나는 요직선인 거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상수함수는 표현하면 이렇게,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하나 설명 안 했는데 상수함수를 우리가 이제 만족하는 어떤 함수들을 대부분 이렇게 많이 써요. ix. 요것만 좀 체크해 두시면.
항등함수요?
항등함수. 미안합니다. 상수함수 얘기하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우리가 항등함수를 표현할 때 fx가 아니라 ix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그래서 i라는 함수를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특별한 설명이 있지 않은 한 무슨 함수다? 항등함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저거 fx 지우고 ix로 써요?
아니요, 그냥 fx라고 써도 돼요. 상관없어. 그냥 둘 다 써놓으라고. 여기까지 질문 없어요? 잠깐 쉬었다가 나랑.